자, 오늘 19장의 주제는 뭘까요? 짜자잔. 자, 19장의 주제는 바로 인생의 비극은 다 지혜 없음에서 비롯된다. 인생의 비극이 지혜 없음에서 비롯된다. 자, 어떤 비극이 있을까요? 자, 어리석은 부자보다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 더 낫다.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지혜 없음의 비극의 두 번째는 지식 없는 바람, 욕망, 열심은 악한 것이고 급한 결정은 잘못된 길로 인도한다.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악하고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돌린다. 네 번째는 뭘까요? 진실하게 살지 않고 거짓되게 사는 자는 심판을 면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두 번째는 우리가 우정과 지혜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정과 지혜. 자, 첫 번째, 세상은 돈에 따라 냉혹하게 움직인다. 자, 두 번째는 자비는 사람을 모으고 선물은 친구를 만든다. 세 번째는 뭡니까? 돈으로 사귄 친구는 친구가 아니다. 비극과 우정을 나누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 있음에 대한 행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혜를 추구하는 자는 마음이 지혜로 가득하여 복된 삶을 살게 된다. 두 번째, 분수에 맞게 사는 것이 지혜다. 세 번째, 분노를 조절할 줄 아는 것과 용서는 매우 지혜로운 것이며 그것은 영광을 가져다 준다. 자, 그 다음 뭘까요? 네 번째는 지혜 있음의 행복. 지도자의 영향력은 너무 크기에 분노를 자제하고 자비를 베푼다. 자, 네 번째는 바로 가정의 행불행. 뭐에 달려 있다고요? 지혜에 달려 있다. 그렇죠. 모든 게 다 지혜에 달려 있는데 특별히 가정의 행불행이 어떻게 지혜에 달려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리석은 가족은 다른 가족에게 근심 정도가 아니라 재앙이다. 두 번째, 지혜로운 아내는 하나님의 축복이다. 세 번째, 자녀에게 지나친 징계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네 번째, 부모를 함부로 업신여기는 자는 부끄러움과 수치를 안겨준다. 자, 다섯 번째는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라는 것입니다. 예, 당연한 얘기죠. 부지런히 일하지 않는 자는 아무런 어떤 도움을 줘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게으름에 대한 것, 게으른 자는 음식 먹을 자격이 없다. 자, 여섯 번째 내용이 이제 마지막 내용인데요. 마지막 내용이 좀 많습니다. 여섯 번째 내용 뭘까요? 어리석은 자는 물론 지혜로운 자에게는 더 필요한 훈계와 책망. 훈계와 책망, 지혜를 주는 훈계와 책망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지만 어리석은 자에게도 또 지혜로운 자에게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징계와 책망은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지혜로운 자를 더 지혜롭게 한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지혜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가난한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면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무엇일까요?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을 받아주면 어떻게 된다? 습관이 된다. 자, 다섯 번째로 넘어가겠죠. 하나님의 뜻 안에 세워진 계획만이 이루어진다. 여섯 번째는 뭘까요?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는다. 가난한 자는 뭐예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자, 7번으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필요한 훈계와 책망, 하나님을 경외하면 형통하고 만족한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교훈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훈계와 책망을 듣지 않는 거만하고 어리석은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자, 오늘의 지혜를 제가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자, 오늘의 지혜는 뭘로 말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지혜가 없이 사는 것은 비극이다. 그렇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지혜 없이 사는 것은 바로 비극이다. 그러면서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지혜를 구하지 않고 지혜로운 자는 더 간절히 지혜를 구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인 것입니다.